휴일을 앞둔 밤에 아무도 없는 새벽 도로를 질주해서 바닷가에 아직은 어두운 하늘 전평구문 빛나고 차 안으로 스며드는 찬 공기들 기다릴게 언제라도 출발할 수 있도록 항상 엔진을 켜둘게.
전용준의 카트라이더 완전 정복, 거의 완전 정복이 다 끝났는데 딱 한 번 우리 선생님만 제가 완전 정복은커녕 지금 반 타작도 못했다고 하시는데 오늘도 빌리지 고가 질주하면 되는 겁니까?
어, 이번에는, 이번 시간에는 빌리지의 고가의 질주를, 지난번 시간에는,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립 주행으로 돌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이번에 드리프트를 배웠으니까, 이번엔 드리프트를 쓰고, 그 다음에 빌드도 배웠으니까, 빌드도 제가 여기 적용되는 걸로 빌드를 하나 즉석에서 짜드린 다음에,
어? 제가 일단 해볼 테니까 해서 만족스러우면 바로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로 가도 되는 거죠.
네.
만, 만족하시면.
아, 그렇게 하죠.
네, 빌드 짜주실 필요 없어요. 바로 광산 가면 돼. 직접 확인하시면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직접 보고 제가 판단해서.
보세요. 네. 여러분들 제가 광산 갈 실력이라는 거 진짜 보세요. 제가 왜 빌리지 고가 질주하고 있는 겁니까? 보시죠. 아, 이제 진짜 여기, 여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오.
오!
아니, 지금 방금 거는 왜 또 직전에서 드리프트를.
<laughs> 또 질주 본능 때문에 그렇죠. 나 몰라. 또 알아. 오늘 잘 되지 않나요? 오늘, 오늘도 저 오늘 필 받았는데요, 지금?
연습을 또 몰래 몰래 많이 하셨나봐요.
예, 어, 필 받았어요. 어, 이게, 이게 제가 하는 플레이 맞습니까, 이게 지금? <laughs> 이거 인공지능 아닌가요, 이거?
그래도 광산가게가 아직 한참 멀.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이거 한번 제대로 통과하면
이래서 어떻게 <laughs> 광산을 갑니까? 이래서. <laughs> 광산은 실수 한 번 끝나는데.
빌드 짜주시죠.
어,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어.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미니맵 보시면 알겠지만 U자형 트랙에 구십 도 트랙이죠. 이 큰 트랙이 끝나면 보통 용준 씨가 이 정도까지 들어오면은 여기서 드리프트를 한번 보통 사용하시고, 그다음에 그립, 아니, 그립 주행을 간 다음에 헤어핀 구간이에요.
네.
꾹 눌렀다가 떼는 거.
아, 헤어핀 구간이군요.
기암괴석처럼. 기암괴석은, 예, 기암괴석은 오른쪽으로 돌았지만 이건 왼쪽으로 돌고, 그 다음에 또 차이점이 뭐냐면 이건 폭이 좀 더 넓어요. 넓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방향키를 일찍 잡아주셔야 돼요. 방향키를 일찍 잡아주셔야지 앞쪽 트랙에 안 부딪히세요. 폭이 좁으면 이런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앞쪽, 앞쪽 벽, 앞쪽에 부딪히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반대 방향키를 일찍 잡아서 벽에 부딪히지, 부딪히지 않도록 한다.
어, 아, 반대 방향 키를 직잡아서, 반대 방향 키를 직잡아서, 아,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구십 도 코너는 쭉 내려가다가 방향키 잡으시고, 이것도 내리막이라 속도가 크기 때문에 꾹 누르시지 마시고, 어, 그냥 구십 도 도는 느낌으로, U자 코스가 아니라 헤어핀 구간이 아니라 구십 도, 그 구십 도 정도 코너를 도시는 느낌으로 살짝 눌렀다 떼는 정도로 하고, 나머지는 방향키로 차체 틀어지는 거를 보면서 방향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차체가 약 구십오 도에서 백 도 정도 틀어졌을 때 반대 방향키를 꾹 눌러서 방향을 잡고 그 다음에 통과하시면 돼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너무 붙지 말고 딱 중, 한, 그러니까 노란 선, 여기 보시면 노란 선, 노란 선 있죠? 이쯤에서 멈출 수 있도록 드리프트가, 예, 이렇게 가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아, 저분들 빨리 드리프트 쓰시는구나.
여기서 써야 되는데.
그렇죠.
어, 벌써 세상. 아, 우리 전용준의 카트 완전 정복도 안 보시나, 이분들은? 아. 아.